공연 다 했습니다. 이제 sold out outro 하면 끝. 예, 하, 하고 싶은 게 없습니다. 하고 싶은 거 다 했습니다. 아, 예. 인이어 나오는지 한 번만 체크만 하겠습니다. 아, 아, 어, 어, 어. 뭐라고요? 잘했대요. 잘 하지, 공연인데. 아, 아무튼 너무 너무나 저도 사실 어제까지만 해도 실감이 많이 나질 않았어요. 저희가 뭐 이것저것 뭐 일정 같은 게 좀 생각처럼 잘 안 돼가지고 제가 그저께까지도 믹싱을 하고 있었고 다음 주에 또 믹스를 하러 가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금 앨범 준비를 하고 있는 건지 공연 준비를 하고 있는 건지 약간 헷갈리는 상태로 어제 왔는데 무대를 보고 약간의 뽕이 차오르더니 뒤편에서 이제 헤어가 된다 해도 따라 부르실 때 좀 뽕이 차오르더니 아, 솔드 아웃 할 때 뽕이 좀 타오르더니 그 이 공연을 어, 만들어주신 정말 수많은 그 스태프 선생님들은요, 또 다른 공연을 하세요. 또 다른 가수분들을 만납니다. 제가 비빌 바가 못 되지요. 거기 다른 공연장 가서 제 얘기가 나올 일이 별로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비빌만 해. 다른 공연장 가서 이승윤 팬들 미치광이던데? 약간 이런 식으로 비벼보니, 비벼보니 비빌만 해. 저는 막 이런 분들이랑 비교해야 되니까 좀 빡세고 여러분들은 <laughs> 비빌만 해. 우리 한번 회자되는, 회자, 회자되는 미치광이가 돼봅시다. 근데 잠깐만 차분합시다. 다음 곡 하겠습니다.
twenty-four, five, six, need more bombs. 너와 함께 덮어 너를 안고 나는 이미 하루들은 내일은 바통을 터치해 눈치껏 조금 더 또 줘. Oh, twenty-four, five K, I need the 불순물 이 밤에 녹여버린 괜히 더 끈적한 불 자를 더해서 의미 없던 하루 거침없이 망칠 거야. 너둘이 날 놀게 해. 그 영원토록 저가 내리지 않을 노래를 우린 귓가에 밤이 다 녹아내리도록. twenty-four, five, six, seven, nine, love twenty-eight K love. 이 하루는 어막에 망쳤어. 이 하루는 어막에 멋지게 망쳤어. I need no break. 이 밤을 새겨놔주고 너를 안는 순간과 순간과 순간 어, 내 장면을 멈춰봐도 모조리 다가 클라이막스야. We need more commas. 가사에 영원토록 저가 내리지 않을 노래를 우린 귓가에 밤이 다 녹아내리도록. twenty-four, five, six, seven, nine, love twenty-eight K love. 이 하루를 우리는 어막에 망쳤어. 이 하루를 우리는 어막에 멋지게 망쳤어. 우리는 아직 노래를 밤새 twenty-four, five, six, seven, nine, love.
twenty-eight K love. 이 하늘은 아스밖에 멈췄어. 이 하늘은 아스밖에 난 멋지게 멈췄어. 내게로 불어와 내게 어디서부터든 그렇게 여기서부터 나와 함께 저기로 흩날릴까. 따라라 어디로든 갈까. 우리 깃발을 날아 어디든 가자. 어디에서 내가 불어왔는지 하나도 중요치 않아. 지금 함께니까. 어딘가에서 불어왔던 걸 어딘가 또 흩어질 테니까 지금 이 순간을 넘치게 날리자. 우린 어디 가서 또 만날 거야. 내게로 불어가 내게 어디서부터든 그렇게 yeah. 여기서부터 너와 함께 그리로 흩날릴까. 길 따라 어디로든 갈까. 깃발을 날아 어디든 가자. 어디에서 내가 불어왔는지 하나도 중요치 않아. 지금 함께니까. 어딘가에서 불어왔던 걸 어딘가 또 흩어질 테니까 지금 이 순간을 넘치게 날리자. 우린 어디 가서 또 만날 거야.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어딘가 어딘가에서 또다시 어딘가에서 불어왔던 것 어딘가 또 흩어질 테니까 지금 이 순간을 놓치게 된답니다. 우리 어딘가에서 또 만날 거야. 또 만날 거야. 또 만날 거야. 어딘가에서.